드디어 샀어요. 다이슨.
So all done?
오빠 고마워.
네, 뜯어봐야 아는 거 아니야?
집 가서 뜯어봐야지.
아, 뭐 큰 거라고. 찍지마, 달어. 찍지마.
<laughs> 뭘 달아.
네, 저희가 드디어 벼르고 벼르던 다이슨을 샀습니다. 이게 오늘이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좀 할인을 많이 하는 날인데, 어제 저녁에 인터넷으로 이제 이거 찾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괜찮게 올라와가지고 제가 어제 신청하고 오늘 이제 도착했다고 메일 받아서 매장 가서 직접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공시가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가 구매한 가격은 이만큼입니다. 네. 할인이 얼마 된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희가 목표치로 했던 그 가격에 딱 맞아들어서 일단 샀고 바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그냥 해줘야 돼. 이게 혜지가 노래 노래를 불렀거든요. 이거 사달라고. 네, 저는 이거 차이슨 정도면 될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왕 쓰는 거, 응? 괜찮은 거 한번 써보자 해서.
와.
자, 이건 뭐 설명서 같고 이거.
<laughs> 드디어 다이슨. 다이슨 드디어.
어. 이거, 이게 아마 메인인 것 같아요.
이게 봉투?
어, 이게 헤드인 것 같아요. 이게 모터랑 이렇게. 이게 또 건식이래요.
와, 너무 멋있다.
건식. 이렇게 잡아서 어? 와, 이게 빨려 들어가나 봐 지금.
야, 하지 마.
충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제가 봤는데 사십 분을 쓸 수 있대요. 네 시간 충전인가? 해서 사십 분. 이거 전전 모델인 브이식스가 세 시간 반 충전에 이십 분을 쓸 수 있댔어요.
음.
그래서 원래 웬만하면 이십 분 또 다 청소할 수 있는데 그 저희도, 저희는 뭐 그나마 그래도 좀 길면 길수록 좋으니까. 툴은 다 똑같고 이거, 이거 이 차인 것 같아요. 이게
살살.
이게 카펫용이거든요. 카펫. 근데 앱솔루트는 이게 마루에서도 쓰기 좋은 게 하나 더 포함됐어요. 이 헤드가. 그래서 한 십만 원 조금 더 비싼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고, 근데 저희는 보시다시피 여기가 다 카펫이에요. 저희가 사는 곳이. 그래서 굳이 그게 필요 없어서 굳이 안 쓰는데 십만 원 더 주고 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딱 저희한테 필요한 카펫용 이거 하나랑 침대하기 좋은 거 이렇게 해서 그냥 차량용도 되고, 그래서 딱 이게 저희 쓰는 목적에 딱 맞게 돼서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산 거는 애니멀, 애니멀용이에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틱 있고 여기 조그만 헤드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요게 아마 침대용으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석구석 이런 것도 있고. 근데 힘은 좋은 것 같아요. 잠깐 틀어봤는데도. 이것도 충전기. 이게 다예요, 구성품. 모터, 그 다음에 이게 거치대 및 충전기 같은 거고, 이렇게 헤드가 두 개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전체 구성품입니다. 이제 그냥 간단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설치를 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결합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고.
무게는 어때요?
무게? 여자가 들었을 땐 조금 약간 묵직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어.
음.
내가 들었을 땐 뭐 크게 나쁘진 않아.
음.
이렇게. 엄청 쉬운데? 이게 된 것 같아요. 끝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오빠 여기 하얀 거 뭐 보인다. 이거 찍어봐. 오, 바로 빨아들여.
와, 개털 그냥 들어간다.
우와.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어디 밀었는지 아까 보여드렸죠? 이만큼 나왔어, 이만큼.
야, 이거 카펫에 먼지 진짜 많다.
미쳤다, 진짜.
이건 뭐.
아, 이런 데서 살았다, 먼지구덩이 속에서. 속이 다 우려나다, 진짜.
브이에잇 꼭 사십시오. 뿅! 오빠. 오빠.
어? 아, 다이슨 사! 다들.
<laughs> 다이슨 사다.
사, 사, 사.
먼지 봐.
여기 앞에는 괜찮아.
어.
근데 이게 방을 빠는데 뭐 카펫에서 이만큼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써보니까 여기가 잡는 동안 이게 살짝 뜨거워지는 느낌이 있어.
어.
이게 막 아주 뜨겁다 이게 아닌데 그냥 약간 따뜻해지는 느낌?
어.
겨울에 쓰세요. 손도 따시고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먼지 봐, 진짜.
뭐 이만큼 있단가 이만큼?
보이지 않는 먼지였는데 이거 완전.
음. 그래서 보면 이게 여기는 안 차서 그렇지만 이게 max 라인까지 한번 방 하나 돌렸는데 카펫에 이렇게 많아 이게.
어, 한 번 더 돌려야 돼 이거.
일단 비워야 된다.
그래.
아, 좋네.
여기서 마무리해 이제.
좋아요. 마무리.
어.
하나, 둘, 셋.